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114회 2022년 3월 8일입니다. 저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4일간 저녁 7시부터 9시 30분까지 생애노정 강의를 합니다. 어제가 첫 시작이었습니다. 23명의 식구님들이 신청을 하셨고요. 직장 생활을 하시는 식구님들을 위해 평일 비대면의 수련을 기획했습니다. 1월에 이어 두 번째로 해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매월 평일 수련하고 주말 수련을 정기적으로 해볼 예정입니다. 어제도 공감을 해주시는 식구님, 또 함께 눈물을 흘리시는 식구님이 계셨습니다. 그거면 충분한 보람입니다. 한 분이라도 계시다면 수련 강의를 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 생애노정 훈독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분이라도 함께 해주신다면 매일매일 올려야죠. 오늘부터는 1978년입니다. 공식 노정을 통한 천국 실현, 이것이 연두표입니다. 수학 공식할 때의 그 공식입니다. 어떤 공식인지, 그리고 1978년의 섭리의 의의는 무엇인지 훈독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몸과 마음이 싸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는 사람이 몸뚱이 하자는 대로 하면 절대 천국 못 가요. 못 간다고요. 가정이라는 것이 뭐예요? 개인은 가정을 통해야 하고, 가정은 종족을 통해야 하고, 종족은 민족을 통해야 되고, 민족은 국가를 통해야 되고, 국가는 세계를 통해야 되고, 세계는 천주를 통해야 돼요. 천주를 통해서만이 하나님의 사랑 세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공식으로 되어 있다고요. 알고 보니까. 그래, 공식 노정을 통한 지상천국 실현이에요. 천국 실현. 말씀집 99권 240페이지입니다. 공식 노정을 통한 천국 실현, 그게 섭리관입니다. 공식입니다. 가인이 아벨을 치는 자리에서 아벨은 맞고 자연 굴복시켜가지고 동생의 자리에서 형이 돼야 돼요. 동생의 자리에서 형이 돼야 된다고요. 그래서 야곱이 형을 속여가지고 장자기업을 빼앗는 역사는 이 역사적인 판결을 위해서 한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통일교의 문 아무개라는 사람은 동생이에요. 동생. 기독교에 대해서 동생인데 맞고 형님 되는 길을 닦아오는 것입니다. 말씀집 99권 238페이지입니다. 카세트 테이프를 듣고 원리책을 보겠다면 원리책도 나누어주고, 카세트 테이프를 듣지 않으면 비디오 필름을 갖다 주어가지고 전부 다 나누어 주어가지고 듣고 보게 하라 이거예요. 그 운동을 하라는 거예요. 녹음 테이프 말고 비디오를 보겠다는 사람은 따로 한 집에 모아 전부 다 강의할 수 있게끔 만들어가지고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가 홈처치 운동하는 책임자가 되는 거예요. 홈처치 운동.
각 지역을 개척하기 위해서 홈처치 운동을 하는 거예요. 원리책 30권, 카세트 테이프 30개, 비디오 테이프 30개, 이렇게 90가정에 나누어 줄 수 있는 90가정의 물건이 있다 이거예요. 그렇게 해서 한 주일에 한 번씩 이것을 옮겨서 나누어 주는 노름만 하면 한 달에 360가정에 4구는 36이 되니까 딱 돌아가는 거예요. 한 달 동안에 배당받은 지역이 완전히 우리 물건을 보고 듣게 된다 이거예요. 말씀집 97권 232페이지입니다. 지금 통일교회는 세계적인 가정적 가난 복지 시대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보따리를 무겁게 싸면 쌀수록 손해다 이거예요. 그러니 3차 7년 노정 끝날 때까지는 집 사지 말라고요. 보따리 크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선생님도 그래서 미국 가서 비로소 집을 산 거라고요. 이제 내 고향 찾아왔다는 거예요. 내가 싸움해도 집 없이 싸우겠다면 하나님이 위신 안 서거든요. 한국에서는 집 없이 살아왔다고요. 그러니까 집을 갖되 나라를 갖고 집을 가져야지 나라 갖지 못하고 집 가졌다간 언제 도둑 맞을지 모른다 이겁니다. 말씀집 100권 284페이지입니다. 이제 이러한 탕감 조건을 세운 것을 오늘 저녁에 여러분에게 전부 다 상속해 주는 거예요. 상속받아 가지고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한국 땅에 있으면서라도 여기에서 내가 360집을 중심 삼은 것은 세계적 탐강권을 축소한 지상천국이다 라고 하면 이것을 중심 삼고 선생님이 닦아준 세계 기반과 연결된다 그 말이라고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선생님같이 고생 안 해도 된다고요. 그걸 어떻게 인계할 수 있느냐? 여러분들은 부자관계에 있다고요. 통일교의 특징은 부자관계예요. 부모가 승리한 것을 자식에게 인계해 주는 것입니다. 또 선생님이 큰 나무가 됐으면 여러분은 거기에다 접붙인다 이거예요. 종대로 선생님이 되어 있다면 여러분은 그 밑창에서 한 가지로 접붙는다고요. 마찬가지라고요. 그와 같은 격이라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지로 접붙은 그 자체가 그 나무 전체의 진액을 통할 수 있는 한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360집이라는 것은 120개 국가를 세배한 것도 된다 이거예요. 이것은 3시대로 구약시대, 신약시대, 성약시대라는 거예요. 그러한 모든 종합적인 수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360집을 중심 삼아 가지고 사생결단해야 된다고요. 나야 뭐 세계 무대를 갖기 위해서 일생 동안 이렇게 고생하고 지질이 밀리고 했지만 여러분은 360집을 이제 하나 만들어야 돼요. 말씀집 99권 258페이지입니다. 치열한 수난길을 지옥 밑창을 폭파하는 것을 내가 소명으로 알고 그 일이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만족스러운 일인가를 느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남아지는 사람이 될 것이요, 역사에 기록되는 사람이 될 것이요, 틀림없이 하늘나라에 기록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말씀집 98권 61페이지입니다.
천국 실현을 위한 공식으로 가정은 종족, 민족, 국가를, 국가는 세계를, 세계는 천주를 통해서 하나님에게 갈 수 있다고 가르치십니다. 보다 큰 가치를 위해 살아갈 때 천국은 실현된다는 말씀이시겠죠. 그래서 두 번째로 설명하시는 공식으로 가인 아벨 관계에서 동생의 자리에서 먼저 맞고, 즉 희생하고 형님의 자리를 복귀하는 방법을 이야기하십니다. 축복가정이 천국 실현의 공식으로 각 가정이 하나의 교회, 홈처치가 돼서 360가정을 복귀하라고 사명을 주십니다. 그것은 참부모님의 그간의 탕감에서 승리한 결과이기에 우리는 탕감 없이 실적을 만들어갈 수 있는 축복이기도 했습니다. 미국에서의 승리로 세계 복귀의 기반을 닦으셨기 때문에 상속하실 수 있는 섭리입니다. 미국에서 먼저 360가정을 말씀 주시고 이어 한국에서 9월 25일에 귀국하셔서 가정교회 운동을 본격적으로 시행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이것이 자녀의 책임을 다하는 종족적 메시아 사명을 다하는 길이고 이 운동을 완수하면 지상천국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참부모님께서는 끊임없이 지상천국을 위한 섭리를 향해 나아가시면서 우리 축복가정이 당신과 같은 참부모, 메시아가 될 수 있도록 기반을 닦아주시고 전진케 하십니다. 인류의 메시아로 추앙을 받고자 하시는 게 아니라 그 꿈에 동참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 길을 본격적으로 1978년 360가정 전도의 가정교회 운동으로 지시하십니다. 아니, 사명을 내려주십니다. 지금도 우리가 그리고 저 스스로도 물론 가야 할 길입니다. 저의 사명을 다시 다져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천원청년교회 김동연 목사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